안녕하세요, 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웨이크메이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3종을 리뷰하기 위해 왔어요. 먼저 1호부터 보여드릴게요. 케이스가 이름답게 작고 심플해요. 겉면이 약간 오돌토돌한 면이라서 약간 고급지네요. 마음에 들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1호 모던 매트입니다. 짠! 이렇게 열면 오렌지 브라운 계열의 구성으로 웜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색상 전부 다 예쁜데요. 자, 다음은 2호입니다. 케이스부터 블링 블링한 게 보이시죠? 왠지 안에 글리터가 <laughs> 잔뜩 있을 것 같은. 자, 2호 드레스업 글리터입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펄들이 장난 아니네요. 펄 입자가 조금 굵은 편인 것 같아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발라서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3호 어반 매트입니다. 1호와 케이스는 똑같은 것 같아요. 3호도 한번 열어서 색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3호는 핑크 브라운 계열의 섀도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쿨 톤인 분들에게 어울리는 색상이네요. 가을 무드톤 메이크업 하기에 좋은 색상들이네요. 자, 이렇게 위에서부터 1호, 2호, 3호 세 가지 색상 다 확인하셨고요. 먼저 1호부터 한번 볼게요. 질감을 한번 볼게요. 좀 색상 손에 한번 발라봤어요. 굉장히 입자가 곱고 부드러운 질감이었어요. 자, 그럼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까요? 자, 이 브러쉬는 제가 노즈 쉐딩 할 때 잘 사용하는 브러쉬이고요. 중간 색상을 한번 발라볼게요. 브러쉬에 이렇게 색상을 발라주시고 잘 묻어나요. 가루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입자가 위로 날아가는 거? 그만큼 입자가 곱다는 뜻이고요. 손등에 한번 발색해 보겠습니다.
색깔이 은은한 게 음영 섀도우로 사용하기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약간 쉐딩하기에는 붉은기가 감돌아서 쉐딩으로 사용하시는 것보다 음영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팔뚝에 전 색상을 다 발색해 보겠습니다. 발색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입자가 고와서 그런지 착 달라붙기도 잘 붙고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3호 팔레트도 색상을 팔뚝에 한번 발색해 보겠습니다. 짠! 색상이 바르니까 이거 너무 예뻐요. 요거는 좀 가을 색상이다. 가을 컬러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에서 네 번째 이 컬러가 가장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다 데일리하게 사용하시기 무난한 컬러인 것 같습니다. 예뻐요. 자, 그리고 2호입니다. 글리터 컬러. 와우, 이 색상을 어떻게 감당을 하죠? 이 초록초록과 파랑파랑은 <laughs> 우선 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반짝반짝거려요. 펄 입자가 조금 굵은 편이라서 브러쉬보다는 손으로 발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손으로 한 가지 색상만 먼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전 색상을 한번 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세네 번씩 쓱쓱 왔다 갔다 한 다음에 두 번씩 쓱쓱 발라줬어요. 생각보다 발색력이 굉장히 좋네요. 자, 반짝이니까 조명을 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거의 팔레트에 눈으로 보이는 색깔과 흡사하게 발색이 됐는데요. 역시 가루 날림이 입자가 굵어서 조금 있는 편이라서 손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메이크업 하실 땐 사용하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웨이크메이크 포켓미니 섀도우 팔레트 3종 전 색상 발색을 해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뷰 마칠게요. 안녕!